안녕하십니까. GC녹십자의료재단 진단검사의학과 전문의 이오진입니다. 오늘은 한 사람의 몸에 다른 사람의 세포가 존재하는 키메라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키메라증의 키메라는 그리스 신화에서 사자의 머리, 염소의 몸에 뱀의 꼬리를 가진 상상 속의 동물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신화나 소설에서 자주 등장하곤 하는데요. 과학적으로는 한 생명체에 둘 이상의 수정란으로부터 유래한 세포가 존재하는 경우를 키메라 혹은 키메라증이라고 합니다. 사람에게도 키메라가 보고되고 있는데요. 즉, 한 사람의 신체 일부가 다른 사람의 것이 될 수 있는 것이죠. 키메라는 크게 선천적인 것이냐 후천적이냐 나눠볼 수 있는데요. 후천적으로는 수혈을 받아 일시적인 키메라 상태가 되거나 장기 이식을 받은 경우 영구적인 키메라가 될 수 있습니다. 선천적으로는 전신이 키메라냐 혈액에 국한된 것이냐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이란성 쌍둥이가 뱃속에서 서로 혈액을 주고받는 경우 혈액에 한정된 키메라를 가진 쌍둥이가 태어날 수 있습니다. 또 한편 쌍생아 소실이 발생할 때 한쪽의 쌍둥이가 다른 아이에게 흡수되면 전신이 키메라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전신 키메라로 유명한 사례가 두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인공수정으로 태어난 아이의 혈액형이 부모의 혈액형에서 나올 수 없는 경우가 발생하였습니다. 병원의 실수인지 아이가 바뀐 것은 아닌지 확인을 하기 위해 친자 감별 검사를 했고 어머니와는 일치하나 아버지와는 일치하지 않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버지가 아닌 아버지의 형제, 즉 삼촌의 유전자를 받았다고 나왔는데 다행스럽게도 아버지에게 남자 형제가 없어서 가정 불화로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아버지의 몸에는 세상에 나오지 못했던 쌍둥이 형제의 세포가 섞여 있었고 이 세포에서 유래한 정자가 수정되는 바람에 유전자 검사에서 형제의 자녀라는 결과가 나왔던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한 어머니가 아동복지수당을 받기 위해 친자 확인 검사를 했더니 친모가 아니라고 나온 사례입니다. 이 여성은 세 아이를 키우고 있었고 뱃속에 또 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아이들에 대해 복지국에 아동복지수당을 신청했기 때문에 기관에서 친자 확인 검사 결과를 요구했던 것인데요. 아버지의 친자 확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나오는데 어머니의 결과는 영 퍼센트가 나왔고 정부기관은 이 여성을 사기 혐의로 고소하였습니다. 여성분의 입장에서 내가 낳은 아이가 내 아이가 아니라 하니 정말 당황스럽겠죠. 시간이 흘러 출산일이 다가오자 법원은 경찰, 법원 공무원을 이 여성의 분만에 참관토록 하였습니다. 병원에서 갓 태어난 아이에게 검체를 채취해 친자 확인 검사를 하였지만 이번에도 이 여성이 아이의 어머니일 확률이 영 퍼센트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여성에게서 친자 확인 검사를 위해 채취한 검체는 볼 안쪽 점막세포와 혈액이었습니다. 이후 이 여성의 변호사가 키메라의 가능성을 제기하였고 난소 조직을 채취해 친자 확인 검사를 하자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알고 보니 쌍둥이 자매가 이 여성의 몸에 합쳐졌던 것인데요. 이 여성의 난소는 본인이 아닌 자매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쌍둥이에게 유래한 세포가 몸의 일부를 이루게 되는 경우 친자인데도 친자 검사 결과에서는 친자가 아니라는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쌍둥이 간에는 서로 혈액을 주고받아 혈액에 국한된 키메라가 된 경우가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한 연구에서는 쌍둥이의 팔 퍼센트, 새 쌍둥이의 이십일 퍼센트가 이러한 키메라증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보고하였습니다. 이란성 쌍둥이가 태중에서 서로 혈액을 공유하는 경우 은유가 아닌 문자 그대로 피를 나눈 사이가 되는 것입니다. 일란성 쌍둥이는 인종, 민족을 막론하고 출생아 천 명당 서너 명으로 비율이 일정합니다. 그러나 이란성 쌍둥이는 다른 요인에 따라서 비율이 바뀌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인공수정 시술로 태어나는 아이들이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천 년에 태어난 쌍둥이는 총 출생아 중 영 점 팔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에 태어난 쌍둥이는 이 점 팔 퍼센트로 쌍둥이의 비율이 굉장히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볼 때 이란성 쌍둥이가 이십 년 만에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늘어난 건데요. 이것은 체외수정 시술로 태어난 아이들이 늘어난 것과 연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피가 섞인 키메라인 경우 혈액형 검사 결과가 이상하게 나올 수 있어 수혈이 필요한 상황에 혼란을 줄 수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서로가 서로에게 수혈 부작용 걱정 없는 헌혈자가 될 수 있기도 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백혈병 등에 대비해서 제대혈을 은행에 보관하고 있는데 이들은 서로가 서로의 피를 보관해주고 있는 셈이 되는 것입니다. 이란성 쌍둥이이신 분들은 혹시나 서로가 정말로 피를 나눈 사이인지 한 번쯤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